저희는 이제 OTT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무방하죠.
이 화로 돌아왔습니다.
와!
못 돌아올 줄 알았는데.
돌아올 줄 알았어요, 저는.
아, 진짜로?
네.
일 화 보셨어요?
아, 네, 봤죠.
어떠셨어요?
어, 재밌었어요.
일 화 뭐 기억에 남는 거 있었어요? 그 군인 얘기라서, 그죠?
되게 의미 있게 봤어요. 많은 분들이 또 댓글로 호응해 주셔가지고 저희도 되게 힘났던 것 같아요.
어.
그런 공론의 장이 필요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오늘도 되게 예민하고 핫한 아이템으로 가져오셨다면서요?
저희는 이제 OTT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무방하죠. 그래서 오늘은 한번 OTT의 적정 가격과 더 나아가 요즘 제일 이슈죠.
OTT. 아. 망사용료. 오늘은 핵심은 그러니까 적정 가격이다.
OTT 적정 가격인데 이제 왜냐면 최근에 이제 망 사용료 법안이 통과가 되면은 저희가 사용하는 OTT 가격들도 네.
관련된 얘기도 이제 우리가 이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니까 사실은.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질문 바로 들어갈게요. 이제 OTT를 이용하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신 요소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콘텐츠 재미를 우선시하고요. 딱히 가격은 그렇게 우선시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십만 원이어도
오.
십만 원은 너무 극단적이 아니신가?
상관없다면서요.
어, 좀 상관이 있는데 이제 적정으로 상관이 있어요.
아, <laughs> 저는 오리지널 컨텐츠, 다른 플랫폼에서 볼 수 없는 독점적인 컨텐츠가 여기에 얼마나 매력적으로 있는가. 디즈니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고민을 했는데 완다비전 하나만으로도 디즈니플러스 구독값을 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약간 비슷하긴 한데 라인업? 일단 그 OTT가 내세우는 라인업이 매력적이냐? 극장에서 개봉된 게 어디 먼저 출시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보게 되는 OTT가 선택이 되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저희 세 명 다 콘텐츠를 제일 중시하는 것으로 일단 나왔는데요.
금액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두 분 다 금액을 그렇게 신경 쓰진 않으신 거죠?
그거는 다음 질문에 나오는 거 아닌가요?
아, 네, 맞습니다. 최근 이제 OTT 사용료가 인상되고 있는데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OTT를 기준으로 각각 한 달에 얼마까지 낼 의향이 있는지 여기 저희 밑에 있는 스케치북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주경제, 이제 아주, 그, 아주계산기 시그니처죠? 음.
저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 스포티비는 얼마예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만 오천구백 원인가?
지금 스포티비 관계자가 보게 되면 옳다코나 할 수도 있는 지금 상황인 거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어.
사실 이게 사장님이 핵심을 짚어주신 게 스포티비가 정말 독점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축구 팬들을 무조건 축구 경기를 봐야 되니까. 그래서 삼만 원까지 올렸습니다. 이제 한 달에 총 한 네 번 정도 경기가 있는데 그래도 대략 한 경기당 팔천 원 정도까지는 낼 의향이 있거든요.
와. 음.
넷플은 처음에 만 오천 원을 했다가 이게 지금 아마 영화 가격 정도로 알고 있는데 좀 더 넷플의 그 다양한 콘텐츠들을 이용하려면 그래도 이만 원까지는 낼 의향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질문이 있는데요.
네.
스포티비에 대해서 그렇게 열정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삼만 천 원 되면은 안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낼지 안 낼지는 확신은 없는데 이제 삼만 원이 넘어가면은 이제 마음속으로 이제 약간 이제 벽이 쳐지는 그런 거죠.
아, 좀 약간 부담? 아,
어, 선 넘었네?
네, 맞습니다.
이런 느낌.
네. 어, 얘네 이제
아, 아, 천 원,
삼만 천 원은 선 넘네? 약간 이런 느낌.
소비자들을 이제 진짜 우롱하는구나.
어. 그렇지.
천 원에 흔들리는 마음.
나는 사실 삼만 원도 좀 우롱이라고 보는 게 이 독과점이라서 그런 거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독과점을 현실적으로 독과점을 풀어야지 독과점이기 때문에 돈을 더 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기업한테 우리가 그 면죄부를 주는 거 아닌가?
음.
그럼 도, 그럼 독과점을 무조건 해야겠네. 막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따 망 사용료 할 때 조금 의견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죠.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진짜.
<laughs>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어? 국산만 사천 원이야.
저는 이제 저도 영화 가격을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적어봤거든요. 일단은 영화관 가는 것보다는 더 이득을 봐야 된다는 생각이 약간 있어가지고, 그리고 웨이브는 사천으로 한 거는 제가 집에 티비가 없어가지고 웨이브는 약간 티비 개념으로 조금 보고 있어가지고 수신료를 기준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아, 그래서?
예, 예. 수신료보다는 좀 많게.
어, 근데 웨이브만 왜 티비로 생각해요? <laughs> 어.
약간 사람이 마음이 웃긴 게 뭐냐면
약간 그 케이티 올레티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접근한다는 거야?
아이피티비처럼 접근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그런 식?
심지어 어떤 느낌이 있냐면 제가 그 엠비씨에서 하는 금토 드라마 빅마우스랑 금수저 이어서 재밌게 보고 있는데 이게 디플에 공급이 되거든요.
어, 맞아요.
웨이브에서도 공급이 되는데 이상하게 디플 가서 보게 되는 그게 있어요.
어, 어, 이거 되게 위험한 발언인데. 어, 어,
왠지 약간 디플 가서 봐야 또 본전 뽑는 느낌?
어, 여기서 되게 재미, 중요한 얘기가 나왔는데, 독점이기 때문에 돈을 더 추가를 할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넷플과 웨이브에 같이 이렇게 출시가 되면 우리는 <laughs> 디플이나 웨, 넷플을 찾아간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죠?
저는 약간 그랬어요.
야, 이 독과점이 안 돼도 우리나라는 문제네, 이거.
그러니까 제 개인 취향이에요.
음.
네.
저는 지금 금액이랑 되게 비슷해요. 넷플이랑 쿠팡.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 여기 이제 컨텐츠 제작사라고 할게요. 스포티비나 뭐 넷플이나 이제 컨텐츠를 일반 소비자에게 제공해 주는데, 이용자 구축을 위해서 지금 이제 어떤 손해를 보더라도 친구를 모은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런 의미에서 나중은 모르겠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구독료를 비싸게 받게 되면 이 구독에 대한 어떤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더 낮춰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이 현재 금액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 해보긴 해봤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금액 정도로면 저는 좀 이해를 할 것 같은데, 여기에서 넷플이 갑자기 뭐 이만 오천 원 올린, 이만 원 올린다.
음,
쿠팡 와우 멤버십이 지금 얘네 에스엔엘 외에 내가 본 게 없어. 근데 <laughs> 얘네들이 만 원으로 올린다. 이거는 어떤 구독의 개념이 아니라 이거 완전 우리한테 돈을 뜯어가겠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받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다음 질문이 OTT의 적정 가격은 얼마인가?
어, 적정 가격.
절대로 이게 저희가 마지노선이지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
스포티비 삼만 원은 진짜 선 많이 넘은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만큼 축구를 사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지, 개인은.
네.
어.
근데 삼만 원이어도 저는 볼 것 같습니다.
본다. 뭐 이런 소비자들도 우리 많으니까 이제.
뭐야?
네, 저는 다음 것 같습니다.
일단 스포티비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가격이 딱 적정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제가 가스라이팅 당한 건지 모르겠지만 머나먼 한국에서 영국이나 스페인의 축구를 볼 수 있다는 자체가 좀 감사하기 때문에, 그 넷플은 지금 베이직 이용료가 팔천오백 원? 그거와 비슷한 팔천 원 정도 딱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하는 OTT 적정 가격률 공개하겠습니다. 짠! 공평! 이보다 더 공평할 수 없다.
외산, 국산 다 공평하게.
네, 모두 다.
어? 망 사용료 나발이고.
왜냐면 저는 뭐 넷플릭스 같은 OTT 한 개만 구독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보통은 이제 컨텐츠 좋아하는 분들은 여러 개를 구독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생각했을 때 영화값 이상 지출하는 거는 약간 부담이 될 수 있다. 본전을 생각하면서 해지할까 말까 이런 고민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영화값 만 오천 원을 공평하게 나눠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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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 정도면 되게 괜찮지 않을까.
어, 매우 저도.
네, 왜냐면 지금 제가 월 만 이천 원 정도를 내고 있는데 삼천 원 이상 올린 거거든요. 저도 야, 더 이상 양보할 수 없어요.
자, 저는 이제 할게요. 저는 이제 내- 여기 지금 제가 구독하고 있는 걸로 지금 말씀을 해달라고 해갖고 현재 금액을 적었고, 저는 약간 개념이 달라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뭐 넷플이냐 쿠팡이냐의 개념이 아니라 오징어 게임 보셨죠?
네.
수리남 보셨죠?
아니요.
아, 수리남 보셨구나. 킹덤
네.
저 다 봤습니다.
오리지널 컨텐츠, 여기에 실제로 우리나라 그 컨텐츠 제작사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되게 다양한 컨텐츠에 많은 자본을 투자를 하잖아요. 우리가 이건 인정을 해줘야 된다.
음.
왜냐하면 그래야 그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를 만날 수 있을 테니까. 그런 어떤 투자의 개념을 살짝 접목을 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쿠팡 오천 원을 했지만 사실 쿠팡 와우 멤버십이라기보다는 어떤 지나간 자료들 보는 OTT는 오천 원. 새로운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낸다. 투자의 개념을 만 원 더해서 만 오천 원.
저도 사실 이렇게 적긴 했지만 <laughs> 저도 여기 부분에 상당히 공감돼요.
<laughs> 뭐야? <laughs>
그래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도 아, 이번에 공개되는 오리지널 시리즈는 좀, 좀 별론데? 라고 해도 끊을 수 없는 이유가 그래, 그래도 해놓으면은 다음 건 재밌겠지라는 기대감과 약간 이런 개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음. 게다가 제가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여기 지금 있는 저희도 어쨌거나 컨텐츠를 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 자본의 소주성, 소중함을 알잖아요. 그죠?
그쵸.
네.
그게 있어야 어떤 기대감을 갖고 더 열심히 만들어 보겠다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망 사용료 법안 통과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씨피들을 편드는 입장입니다.
어.
소비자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콘텐츠를 보고 자, 그런 것도 즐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그런 기업들을 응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팀장님도 간단하게만 얘기해 주시면.
저는 그러니까 법안에 대해 약간 초점을 더 맞췄거든요.
네.
이 망 사용료 법안에 대한 개정안이 통과됐을 때 그 추후 영향에 대한 기사 같은 걸 많이 봤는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미국 기업에 우리가 펀치를 날리게 되는 그러한 영향을 낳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왜 굳이 우리가 <laughs> 그런 많은 되게 다양한 게 있잖아요. 외교적으로도.
티.
의원들이 발라서, 발, 발벗고 나서가지고 아이에스피 기업들을 이렇게 해주는 이유? 이게 뭘까? 왜 그럴까? 저는 이게 되게 의문이 들어가지고 찾아봤는데 명확히는 나오진 않더라고요.
일단 나서지 마라. 대한민국 일단 나서지 마.
크게 봐야 되는데 왜 의원들이 이것만 딱 보고 경주마처럼 달리는지 저는 좀 약간 의문스러운 입장입니다.
예전에 그 카카오톡이, 지금 카카오 한참 안 좋긴 한데, 김범수 의장이 카카오톡을 처음 이제 개발을 해서 출시를 했을 때 그런 얘기를 했대요. 처음에는 이제 뭐 거기 카카오톡 무료 서비스였으니까 사용자들이 많아질수록 손해가 엄청 나, 나, 나긴 했지만 그 당시 김범수 의장이 일단 자기 돈으로 메꾸면서 사용자들을 최대한 확보를 해야 나중에 여러 가지 사업을 벌일 수가 있다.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일반적인 어떤 인터넷 서비스 사업 혹은 컨텐츠 제작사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사용자를 모으면 모을수록 아이에스피한테 돈을 줘야 된다라고 하면 사용자를 너무 많이 모으진 않고 요만큼만 모으라는 얘기인가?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릴게, 우리 그 삼 대 통신사 있잖아요. 작년에 이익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사조래요, 사조.
사조요.
와.
그리고 삼 분기 이익도 일조가 넘었대요. 근데 뭐 손해를 보고 있는 게 나는 그 부분에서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대체 어디서 뭐, 뭐 큰 손해를 보고, 망을 어디 부하가 생겼지만 그거를 굳이 왜 뜯어야 되는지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이거를 국민적인 여론을 잘 만들고 나서 본인들 그거를 좀 주장하면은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면 통신사에 대한 고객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낮은 상태잖아요.
그렇죠.
원래부터도. 요금제도 좀 비싸기도 하고 더 반발이 많이 심한 것 같아요.
음.
이 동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이 알아야 될 게 사실 씨피랑 그 다음 국내 아이에스피 기업들이랑 우리 소비자들은 다 공생관계거든요. 셋 다 같이 공생할 수 있는 그러한 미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오늘 저희 지금 핫한 뭐 망사용료 이슈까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또 말실수한 게 있을지 되게 또 <laughs> 걱정이 되는데 <laughs> 잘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더 뭐 재밌는 그런 적정 가격, 우리 사회나 우리나라나 뭐 어디서든 볼 수 있는 그런 적정한 가격, 어떤 게 궁금하신지 혹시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얘기 말씀드렸었던 OTT 되게 많잖아요. 사실은 구, 유튜브도 있고 유튜브 프리미엄도 있고 넷플릭스도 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적정 가격은 과연 어떨지도 되게 궁금하긴 합니다. 나중에는 이런 의견들을 한번 다 모아서 한번 그걸 여론으로 한번 만들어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저, 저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 뭐 저희 세 명 다 컨텐츠 제작자로서 이 너무 입장만 대변한 것 같아갖고, 만약에, 만약에 <clears throat> 아이에스피 사업자 어떤 반론의 기회를 보장해 드려야 되는 거니까 혹시 뭐 말씀하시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다음번에 꼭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주계산기 이 화 OTT 적정 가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화.
안녕.